자, 이것이 MySQL이다 개정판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우리가 영장에서는 이 수업의 목표와 이 수업에 적당한 사람, 그리고 실습 환경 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죠. 자, 이번에 나온 이것이 MySQL이다 개정판에서는 MySQL 8.0 버전을 사용해서 전면 개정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공간 데이터와 파이썬 환경에 대해서 데이터베이스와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 학습을 할 때 이 강좌는 유튜브에 무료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상용 사이트나 교육용 사이트에 등록되지 않으니까 한빛미디어 유튜브에서 무료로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 사이트를, 그러니까 이 강좌를 위해서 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의 질문은 답변 드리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이 카페에 필요한 내용이 모두 등록되어 있으니까 이 카페에서 관련된 자료라든가 질문, 답변 등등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페는 가입하지 않아도 자료 다운로드라든가 정보에 대한 모든 것을 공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입 없이 들어가셔서 필요한 내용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강의와 교재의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죠. 자, 이 강의의 목표는 데이터베이스 초보자가 데이터베이스 중급자 또는 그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게 강의와 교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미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 고급 운영자라면 사실은 이 강의를 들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여러분이 초보자라는 전제하에 운영을 하겠습니다. 자, 초보자가 이제 데이터베이스 중급자가 되고 나서는 거기에 추가적으로 데이터베이스와 순수하게는 관련이 없지만 실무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데 제일 많이 활용되는 PHP에 대해서 내용을 어느 정도 다룬 후에 MySQL에서 어떻게 PHP를 연동하는지 이 내용을 후반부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개정판에서는 추가로 요즘에 인기가 많은 파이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파이썬을 처음 접하더라도 이 파이썬 기본적인 내용을 보시면은 기본적인 파이썬 프로그래밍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 MySQL의 고급 내용인 공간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내용을 수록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파이썬 가지고 공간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응용 프로그램을 맨 마지막 장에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데이터베이스 초보자에서 데이터베이스 중급자가 되는 후에는 웹 환경에서 PHP 운영까지 가능하고 추가로 파이썬 환경에서 공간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어플리케이션까지 작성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온라인 강의에서 늘 강조하는 내용인데요. 강의를 들으면 먼저 좋은 분과 강의에 적합하지 않은 분을 잠깐 구분을 해놨어요. 자, 강의 들으면 좋은 분은 당연히 MySQL 또는 데이터베이스 자체를 처음으로 공부하는 분은 아주 적합합니다. 또한 데이터베이스를 이론적으로만 배우고 아직 실제로 운영해 본 적이 없다. 아주 좋습니다. 또 하나 MySQL이 아닌 다른 데이터베이스 사용자도 MySQL의 차이점, 그러니까 MySQL과 다른 데이터베이스의 차이점, 이런 내용들을 공부하는 데도 좋은 강의입니다. 하지만 강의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은 컴퓨터 자체를 아예 처음으로 공부하는 분은 좋지 않습니다. 사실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한다는 것은 기본적인 컴퓨터에 대한 상식이 필요한데 그 상식을 이번 교육 과정에서 모두 알려드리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어느 정도 다뤄본 분이 이번에 강좌를 들으시는 게 적합합니다. 또 하나 이미 MySQL을 실무에서 운영하고 있다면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번 강좌의 목표가 초보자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미 실무에서 운영하고 계신 분은 다른 강좌를 들으시거나 아니면 차라리 교재를 내가 모르는 부분만 골라서 보시는 게 더 유용하실 겁니다. 하나 더 마지막으로 강의 자체가 졸리는 분들은 강의를 듣는 것보다는 책으로 공부하시는 게 더 유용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준 독자를 이 정도 수준으로 제가 설정을 해놨는데요. 여러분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뭐 자바, C, 파이썬 뭐든지 좋습니다. 하나쯤 공부해 봤으면은 이번 강의에 적합합니다. 또는 컴퓨터 관련학과 뭐 2학년 정도 관련 대학에서 컴퓨터 관련학과 2학년 정도 수준이면은 이번 강좌를 듣기에 아주 적합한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온라인 강좌를 듣기 위한 권장 실습 환경입니다. 자, 이번 실습 환경이 사양이 굉장히 높지 않아도 어느 정도 운영이 됩니다. MySQL 자체가 지금 실무에서 대용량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한다면 당연히 큰 컴퓨터가, 그러니까 큰 컴퓨터 의미가 성능이 굉장히 좋은 컴퓨터겠죠. 그 서버 컴퓨터가 필요하지만 여러분이 이번에 이 온라인 강좌를 학습하기 위해서는 뭐 이 정도 수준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정도 수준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램은 8기가 이상을 권장을 합니다. 물론 4기가도 안 되냐? 뭐 문제없이 됩니다. 하지만 8기가면 좀 더 여유있게 운영이 될 겁니다. 자, 디스크 공간은 SSD 20기가 정도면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권장하는 환경은 운영체제는 64비트 Windows 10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지만 이거보다 좀 사양이 떨어지더라도 실습은 가능합니다. 조금 느리겠지만 충분히 실습은 가능한 게 인텔의 일반적인 CPU, 그러니까 저가형 CPU도 관계없고요. AMD 동급도 관계는 없습니다. 램도 사실은 2기가 있는 컴퓨터가 요즘엔 없겠지만 램도 2기가라면 무난히 돌아는 갈 것 같습니다. 자, SSD가 아닌 하드디스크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대신 64비트 Windows 7 이 정도를 사용을 하셔야 되겠죠. 물론 8이나 8.1 정도도 잘 돌아갑니다. 대신 제가 빨간 표시를 해놨는데요. 64비트 환경에서 돌아갑니다. 그렇지만 극단적으로 32비트 Windows다 그러면은 우리 교재에서 사용하는 버전이 아닌 약간 하위 버전을 사용해서도 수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부는 약간 다를 수 있다는 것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학습 로드맵을 한번 살펴봐서 우리 이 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1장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소개, 그리고 MySQL 자체에 대한 소개를 좀 진행을 하고요. 1장을 가볍게 살펴본 다음에 MySQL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당연히 설치가 되어야만 실습이 가능하니까요. 3장에서 이게 제일 중요한 장입니다. MySQL 전체를 운영하는 실습을 할 겁니다. 이 3장의 내용은요, 사실은 이 이후의 내용을 대부분 축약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3장을 미리 보게 되는 것은, 제가 비유를 하면은 제가 산을 올라갈 거예요. 이 등산을 해서 산을 다 갈 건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리니까 먼저 헬기 같은 걸 타고 산을 한 바퀴 삥 도는 개념이 3장입니다. 그러니까 3장을 잘 익히고 나면은 나머지 장들을 나중에 갈 때는 훨씬 수월하게 공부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 3장 정도만 기본적으로 익혀도 어디 가서 데이터베이스를 아주 기초적으로는 운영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데이터베이스의 중요한 내용인 모델링에 대해서 잠깐 맛배기를 볼 거예요. 물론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이긴 하지만 우리 전반적인 주제와 사실은 완전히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약간 이론적인 내용이 강하기 때문에 별도의 교재가 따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필요한 내용이라서 맛배기 정도로 잠깐 살펴보도록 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MySQL을 쓰기 때문에 MySQL 유틸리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MySQL 응용 프로그램 관련된 것들이죠. 이 내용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이 꼭 필요한 SQL에 대해서 기본과 고급 내용을 학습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 SQL 기본과 고급은 우리가 비록 MySQL을 공부하고 있지만 다른 DBMS도 거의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익혀놓는다면은 혹시 오라클이나 SQL 서버, 뭐 MariaDB 이런 것들도 별일 없이 운영이 가능할 정도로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이 두 가지는 잘 살펴보도록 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고급 내용인 테이블과 view, 인덱스, 그리고 전체 텍스트 검색, 파티션, stored program 이런 내용들을 학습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내용이 데이터베이스 개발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웹 프로그래머를 목표로 한다. 그러면 사실은 웹 프로그램만 하면 된다. 그러면은 MySQL, SQL 기본을 한 다음에 일로 넘어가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PHP 기본 프로그래밍을 익히신 다음에 PHP와 MySQL 연동하는, 여기서도 역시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거든요. 이 내용을 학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제가 말씀드린 것은 짧은 시간에 공부할 때 내용이고요. 당연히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지 좋겠죠. 자, 추가로 이번에 개정판에서는 이쪽 부분, 응용 프로그래머 부분을 추가했습니다. MySQL 고급 내용인 MySQL과 공간 데이터 내용을 14장에서 추가했습니다. 이 공간 데이터는 GIS라고 부르는 지도 데이터를 운영하는 MySQL의 기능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파이썬을 15장에서 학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파이썬을 한 번도 공부를 안 했어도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해봤다면 간략하게 파이썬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파이썬의 기본적인 내용을 학습한 다음에 이 공간 데이터 배운 것을 파이썬으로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이 상용 어플리케이션을 MySQL과 연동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게 하는 게 이번 15장의 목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학습 로드맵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개념을 잘 잡으셨으니까 본격적으로 우리가 MySQL 8.0 개정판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시 첫 페이지 보시고, 자, 다시 강조하는데 우리가 이번에 쓰는 것은 MySQL 8.0을 사용을 할 거고요. 꼭 카페에 가서 관련된 자료라든가 관련 정보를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진행하죠. 잠깐 쉬었다 진행하겠습니다.